하느님, 저를 구원하셔서 감사해요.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구원의 감사가 넘쳐서 구원을 확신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지금 이 시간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참 선지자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세력을 멸하신 참된 왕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성령께서 내주하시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의 삶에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흑암을 결박하는 권세 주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천사의 도움받는 권세 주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천국 시민권 주심을 믿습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세계 복음화의 응답 주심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야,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잘 들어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지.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어. 그런데 우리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야. 그 결과 모든 인간에게 불행이 찾아왔고 결국 불행한 삶을 살다가 지옥에 가게 되었어. 인간 스스로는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고 영접하면 불행에서 행복으로 옮겨지고 행복 속에 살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가게 돼. 너도 이 축복을 받고 싶으면 지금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돼. 이제 눈을 감고 나를 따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해봐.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사탄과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영원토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나를 구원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